이웃들이 가해자의 가족에게도 비슷한 행동을 한다면? 이웃들이 피해자의 가족이나 지인에게도 비슷한 행동을 한다면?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색다른 시각에서 조직스토킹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웃들이 가해자의 가족에게도 비슷한 행동을 한다면? 이란 가정 아래 이 기괴한 현실을 유머러스하게 풀어보겠습니다. 솔직히 말해 조직스토킹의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에게 집착하는 청년처럼 보이기도 하죠. 그들 스스로가 이 상황을 얼마나 우스꽝스럽게 만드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토론 주제 이웃들이 피해자의 가족이나 지인에게도 비슷한 행동을 한다면? 가해자의 청춘 감성 아무도 모르겠지? 조직스토킹의 가해자는 마치 우리의 관계는 특별해 라고 외치는 연인처럼 피해자에게 집착합니다. 그들은 피해자의 주변 이웃들에게 괴롭힘을 보이지 않도록 아기자기한 방식으로 지속적으로 압박합니다. 예를 들어 한 이웃이 피해자에 대한 욕설을 하는 순간 그들 내가 당신을 너무 사랑해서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뻔뻔하게 변명하는 모습은 너무나도 코믹합니다. 누가 보아도 비정상적인 행동들인데 가해자들 스스로는 감정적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느낍니다. 사랑한다는 것은 이렇게 괴롭히는 거야. 일부러 피해자의 지인에게도 비슷한 행동으로 심리적 압박을 가하는 가해자들. 그들은 마치 소풍길에서 난폭한 방식으로 사랑을 표현하는 불법 주정차 차량처럼 주위를 어지럽힙니다. 이런 행동은 피해자에게 전혀 관심이 없는 경우에도 계속됩니다. 피해자는 무관심으로 일관하는데 가해자들은 그러한 무관심조차 연애의 초조함으로 해석하며 아, 이건 우리의 사랑이 깊어지고 있다는 증거야 라고 스스로를 위안합니다. 이런 우스꽝스러운 착각은 가해자들이 얼마나 비정상적인지를 부각합니다. 가해자와 피해자 의존 구조의 희비극. 그러면서 가해자들은 피해자가 없으면 자신의 존재 이유가 사라진다는 점에서 비극적으로 비웃음을 자아냅니다. 잠깐 생각해보세요. 이 모든 행동이 과연 누구를 더 괴롭히고 있나요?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